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술 취한 코끼리 길들이기입니다. 이 책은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출신의 승려 아잔 브라흐마가 태국의 고승 아잔차 밑에서 수행하면서 직접 겪은 깨달음과 통찰을 얻어가는 과정을 진실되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내면의 나의 감정과 마음을 코끼리라고 표현했으며 우리가 흔히 느끼는 행복, 불행, 분노, 용서에 대한 108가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많은 깨달음 얻으시길 바랍니다. 삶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원하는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음의 평화에 이르기 위해서는 욕망의 자유가 아니라 욕망으로부터 자유가 필요하다. 코끼리에 끌려다니지 말고 코끼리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 그때 삶은 자유롭고 그 자유로부터 진정한 삶이 시작된다. 아무것도 되려고 하지 말라. 자신을 다른 존재로 바꾸려 하지 말라. 명상가가 되려 하거나 깨달으려 하지 말라. 앉을 때는 앉으라. 걸을 때는 걸으라. 아무것도 붙잡지 말고 붙잡히지 말라. 그 무엇에도 저항하지 말라. 좋고 나쁨은 그대의 마음속에만 일어난다. 무슨 일을 하든지 놓아버리는 마음으로 하라. 조금 놓으면 조금 평화로워질 것이고 많이 놓으면 많이 평화로워질 것이다. 완전히 놓아버리면 완전한 평화와 자유를 알게 될 것이다. 세상과의 싸움이 끝날 것이다. 마음이라는 코끼리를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여러 방향으로 끌고 가보면 모든 두려움은 사라지고 완전한 평화가 찾아온다. 마음속의 호랑이, 사자, 코끼리 이 모든 것들이 길들여 다스릴 수 있다. 온갖 두려움과 슬픔은 마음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행복과 고통은 거의 같은 비율로 얻는 것이 삶의 본질이다. 만일 지금 고통에 처해 있다면 이것은 우리가 전에 받거나 잃은 행복 때문이다. 행복은 고통의 끝이 아니고 고통은 행복의 끝이 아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순환을 돌고 있을 뿐이다. 행복에 집착할 때 그것은 고통에 집착함과 똑같다. 그것들은 결코 분리될 수 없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 안에는 본질적인 고통이 있음을 이해해야 한다. 따라서 자신이 행복하다고 느낄 때 조심하라. 너무 기뻐하거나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 고통이 오더라도 실망하지 말라. 그것에 빠져 자신을 잊지 말라. 그것들이 똑같다는 것을 이해하라.
우리 모두의 마음 그 자체에는 아무것도 잘못된 것이 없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순수하며 그 자체만으로 이미 평화롭다. 마음이 평화롭지 못하게 되는 것은 기분이나 감정을 따라가기 때문이다. 실제의 마음에는 그런 것들이 없는데 마음이 평화롭지 못하고 동요하게 되는 것은 기분이 마음을 속이기 때문이다. 만약 마음이 그러한 것들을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동요되지 않을 것이다. 늘 깨어있도록 노력하라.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놓아두라. 그러면 마음은 어떤 환경에서도 고요해질 것이다. 숲속의 맑은 연못처럼. 온갖 놀랍고 희귀한 동물들이 물을 마시러 그 연못으로 올 것이면 그대는 모든 존재의 본성을 뚜렷이 볼 것이다. 기이하고 경이로운 것들이 수없이 오고 가는 것을 볼 것이다. 하지만 그대는 고요할 것이다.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하루 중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혹은 지금 꼭 해야만 하는 일은 무엇인가? 지식을 쌓는 것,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것, 바쁘게 일하는 것. 이것들 중에서 가장 먼저 할 것은 연민을 지니는 것이 아닐까. 고통받는 존재를 보면 선한 자의 마음은 떨린다. 떨리기 때문에 연민이라고 한다. 고통받는 이를 보면 자기가 직접 당한 것처럼 마음에 닿아서 아픈 것이다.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일은 자신의 삶을 진지하고 열심히 사는 것이며 자신의 참 본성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그대가 자신의 참 본성을 알아차렸을 때만 진실로 남을 도울 수 있다. 마음을 내려놓고 삶과 죽음에 대해 명상하는 것은 다른 어떤 일보다 중요하다. 명상은 우리가 가진 재산, 인간관계, 아이들, 소유물보다 중요하다. 그것들은 당신이 죽을 때 모두 사라진다. 즐거움에 탐닉하는 것은 결국 좌절을 가져온다. 아무리 많은 기쁨을 가진다 해도 그것들은 노년의 안개 속에서 사라진다. 나이 듦에 따라 알아야 할 것 하나는 삶의 쾌락이 일찍 올수록 마지막에 남는 것은 고통이라는 것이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술 취한 코끼리 길들이기입니다. 이 책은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 출신의 승려 아잔 브라흐마가 태국의 고승 아잔차 밑에서 수행하면서 직접 겪은 깨달음과 통찰을 얻어가는 과정을 진실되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내면의 나의 감정과 마음을 코끼리라고 표현했으며 우리가 흔히 느끼는 행복, 불행, 분노, 용서에 대한 108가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많은 깨달음 얻으시길 바랍니다.
삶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원하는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음의 평화에 이르기 위해서는 욕망의 자유가 아니라 욕망으로부터 자유가 필요하다. 코끼리에 끌려다니지 말고 코끼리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 그때 삶은 자유롭고 그 자유로부터 진정한 삶이 시작된다. 아무것도 되려고 하지 말라. 자신을 다른 존재로 바꾸려 하지 말라. 명상가가 되려 하거나 깨달으려 하지 말라. 앉을 때는 앉으라. 걸을 때는 걸으라. 아무것도 붙잡지 말고 붙잡히지 말라. 그 무엇에도 저항하지 말라. 좋고 나쁨은 그대의 마음속에만 일어난다. 무슨 일을 하든지 놓아버리는 마음으로 하라. 조금 놓으면 조금 평화로워질 것이고 많이 놓으면 많이 평화로워질 것이다. 완전히 놓아버리면 완전한 평화와 자유를 알게 될 것이다. 세상과의 싸움이 끝날 것이다. 마음이라는 코끼리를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여러 방향으로 끌고 가보면 모든 두려움은 사라지고 완전한 평화가 찾아온다. 마음속의 호랑이, 사자, 코끼리 이 모든 것들이 길들여 다스릴 수 있다. 온갖 두려움과 슬픔은 마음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행복과 고통은 거의 같은 비율로 얻는 것이 삶의 본질이다. 만일 지금 고통에 처해 있다면 이것은 우리가 전에 받거나 잃은 행복 때문이다. 행복은 고통의 끝이 아니고 고통은 행복의 끝이 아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순환을 돌고 있을 뿐이다. 행복에 집착할 때 그것은 고통에 집착함과 똑같다. 그것들은 결코 분리될 수 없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 안에는 본질적인 고통이 있음을 이해해야 한다. 따라서 자신이 행복하다고 느낄 때 조심하라. 너무 기뻐하거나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 고통이 오더라도 실망하지 말라. 그것에 빠져 자신을 잊지 말라. 그것들이 똑같다는 것을 이해하라. 우리 모두의 마음 그 자체에는 아무것도 잘못된 것이 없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순수하며 그 자체만으로 이미 평화롭다. 마음이 평화롭지 못하게 되는 것은 기분이나 감정을 따라가기 때문이다. 실제의 마음에는 그런 것들이 없는데 마음이 평화롭지 못하고 동요하게 되는 것은 기분이 마음을 속이기 때문이다. 만약 마음이 그러한 것들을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동요되지 않을 것이다.
늘 깨어있도록 노력하라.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놓아두라. 그러면 마음은 어떤 환경에서도 고요해질 것이다. 숲속의 맑은 연못처럼. 온갖 놀랍고 희귀한 동물들이 물을 마시러 그 연못으로 올 것이면 그대는 모든 존재의 본성을 뚜렷이 볼 것이다. 기이하고 경이로운 것들이 수없이 오고 가는 것을 볼 것이다. 하지만 그대는 고요할 것이다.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하루 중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혹은 지금 꼭 해야만 하는 일은 무엇인가? 지식을 쌓는 것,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것, 바쁘게 일하는 것. 이것들 중에서 가장 먼저 할 것은 연민을 지니는 것이 아닐까. 고통받는 존재를 보면 선한 자의 마음은 떨린다. 떨리기 때문에 연민이라고 한다. 고통받는 이를 보면 자기가 직접 당한 것처럼 마음에 닿아서 아픈 것이다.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일은 자신의 삶을 진지하고 열심히 사는 것이며 자신의 참 본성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그대가 자신의 참 본성을 알아차렸을 때만 진실로 남을 도울 수 있다. 마음을 내려놓고 삶과 죽음에 대해 명상하는 것은 다른 어떤 일보다 중요하다. 명상은 우리가 가진 재산, 인간관계, 아이들, 소유물보다 중요하다. 그것들은 당신이 죽을 때 모두 사라진다. 즐거움에 탐닉하는 것은 결국 좌절을 가져온다. 아무리 많은 기쁨을 가진다 해도 그것들은 노년의 안개 속에서 사라진다. 나이 듦에 따라 알아야 할 것 하나는 삶의 쾌락이 일찍 올수록 마지막에 남는 것은 고통이라는 것이다.